네, 주안의 만나 12월 11일 수요일 묵상을 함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모스 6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으로요. 화에 대한 두번째 경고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잠깐의 평화가 주어진 이스라엘이 그 기간 동안 이루어낸 성과들 안에서 교만하여서 더욱더 사회의 악을 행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 내용들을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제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아님을, 그렇게 흔들어가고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보고 판단하는 것들보다 더 큰 흐름들이 있고 그것을 알 수 있는 힘이 있는가 하면 또 그것을 전혀 알지 못한 작은 힘들도 있지요. 그러한 힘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오늘날은 이제 정보력이라고 하는 말들로 많이 씁니다. 강대국들은 나름 그러한 정보력들을 가지고 있고 그렇지 못한 나라들은 그러한 정보력들이 없다 보니까 많이 좀 밀리게 되어요. 이러한 정보력은 결국 미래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북이스라엘의 상황들은 어쩌면 그들의 부족한 정보력들로 인하여서 벌어지는 일들일지도 모릅니다. 먼저는 주전 8세기에는 아수르와 애굽이 국내 사정들로 인하여서 팔레스타인 지역을 건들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었던 시간들이에요. 팔레스타인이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각자 그냥 강대국들 안에 사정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 유리한 상황을 활용해서 여로보암 2세는 북이스라엘의 지경들을 넓혀간 것입니다. 이 과정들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경이 넓혀진 것이 아니라 그냥 해외의 상황들로 인하여서 이러한 국가의 이득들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편으로는 이러한 상황들이 위험한 상황들이 되는 것이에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마음도 그리고 이방의 그 강대국들의 상황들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지금 당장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이 작은 이익적인 상황에서 자화자찬하며 죄를 쥐고 있는 그들의 손을 더욱더 굳게 쥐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본성이 자신들의 능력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러한 본성은 자신들의 인생을 끝까지 책임을 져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상태를 두고 우리는 교만이라고 말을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교만 그리고 그들의 죄를 버리지 않는 악함은 결국 하나님의 화를 불러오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그들보다 작은 나라인 남유다를 조롱했고 또한 다른 이방인들 중에서도 으뜸이라고 우기면서 자신만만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변의 다른 나라들을 언급하시면서 과연 너희가 그들보다 나은 것이 확실하냐라고 물으십니다. 그 주변의 나라들은 갈레, 하맛, 블레셋의 가드와 같은 영토들입니다. 그 지역이 이스라엘보다 강했지만 망했어요. 그러한 나라들도 망했다면 이스라엘이 이렇게 자화자찬하는 것이 맞는가라고 하는 것을 묻는 것이죠. 자, 그렇게 이스라엘은 상황 안에서 자신들을 위하여서 만든 영광들 그리고 그 건축물들을 보면서 기뻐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만들어진 모든 영광들을 싫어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8절에 보면 내가 그 영광들을 싫어하겠고 그 궁궐들을 미워한다. 그러므로 내가 그것들과 그 안에 가득한 것들을 원수에게 넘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상황은 곧 앗수르의 침공을 말씀하시는 것이며 그때에는 모든 자들이 사로잡혀 가겠고 계속 비판되는 사회 지도자들과 상류의 세력들, 이 사람들은 끌려갈 때에 다른 자들보다 앞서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 나라 전체가 종으로 끌려갈 때는 그 안에 종들 안에 상류와 하류가 없지요. 하지만 현재 북이스라엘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안에 일어나고 있는 편협한 시각 안에서의 그 비정상적인 도덕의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바위 위에서 밭을 갈겠느냐. 그렇죠. 말들이 들판 위를 달리는 것이지 바위 위에서 달릴 수가 없습니다. 소가 바위 위에서 밭을 가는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비정상적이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의 도덕적 상태가 그러하다는 것이에요. 정의를 쓸개로 바꾸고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자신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허무한 것과 뿔은 로데발과 카르나임의 지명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공의가 없는 공로는 오히려 북이스라엘에게 독이 되며 화를 불러일으키는 도화선이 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을 살면서 추구하는 우선순위를 보게 됩니다. 자, 우리는 공의를 추구합니까? 아니면 삶의 결과를 추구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공의를 추구해야 합니다. 모든 의로움 안에서 사랑을 이루어내는 공의를 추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닮은 사랑을 이루어내는 것이 우리가 누리는 복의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면서도 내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음을 고백하는 겸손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내 협소한 생각이 이끄는 삶, 그러면서 그 안에서 조금 이렇게 벌어지는 좋은 것과 나쁜 것에 완전히 내 인생 전체가 치우쳐버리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우리들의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